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도경천약사입니다. 오늘 사월 십오일 금요일 맞죠? 예, 불금. 오늘 날씨가 너무나 좋아서 어, 그 집안 청소 좀 하고 또 묵은 그 빨래, 예, 한 겨울 동안 덮었던 그런 어, 담요 같은 거, 예, 한 몇 장 이제 빨다 보니까 뭐 그냥 오후 한 몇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그 짬내서 또 공부도 하고 그렇게 제가 시간을 보냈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어, 나들이 하기도 좋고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하나 찍고 어, 관악산의 그 산신님 한번 찾아뵐까 그런 마음도 먹고 어, 해마, 해마다 한 몇 번씩 어, 관악산을 가면 그 산신 그 모 절에 그 산신을 모시는 그런 예, 곳이 있어요. 어, 거기서 인사 한번 드리면 그래도 도당 내에 어, 우리 관악구를 또 지켜주는 산신님이기 때문에 어, 찾아뵈는 게 또 당연한 것 같고, 예. 그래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잠깐 미루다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하나 찍고 어, 그리고 음, 등산도 할 겸 그렇게 갈까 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요, 뭐 육효입니다. 육효. 어, 육효. 육효점. 뭐 동업을 동업을 해도 좋을까요? 어, 동업, 동업, 동업. 우리가 어, 살다 보면 뭐 가족끼리 동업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친구와 아, 또 그리고 윗사람과 아랫사람과 뭐 다양하게 이게 동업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잘 되면 괜찮은데 어, 잘 되지 않았을 적에는 또 왼수지간으로 또 지내게 됩니다. 어, 또 서로다가 뭐 의심도 있을 것이고, 잘 되면야 그냥 뭐 그렇게 넘어가는데 꼭 안 됐을 적에 망했을 적에 말들이 많단 얘기죠. 예. 그래서 이 비겁다봉, 음, 사주 명리학의 비겁다봉, 비겁군, 비겁쟁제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비겁이 많다. 아, 이런 명식 같은 경우는 어, 파재지신이라고 그래갖고 파재지신이라서 이게 좀 좋지가 않아요. 어, 동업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사주 명리학 사, 자기 원국에 어, 비겁이 많이 있다 라고 했을 적에 동업을 하면 어, 안 된다는 그런 나름대로의 규칙이 있어요. 예, 근데 희한하게 이 비겁운이 들어오면 어, 친구들이랑 어울리기 좋아하고 또, 또 친구들 그 주변 지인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 동업을 하려는 그런 마음이 또 생기는 게 있어요. 그건 돈 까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돈 까먹으려고. 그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어, 몸수 치고 그래서 저 상대방을 원망도 할 수 있고 이제 요런 게 사주 명리의 그 원국에 들어있다는 얘기죠. 예. 이제 그 사주 명리도 보고 곧바로 우리가 이제 판단해 줄 줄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근데 그래도 하겠다고 또 이렇게 또 주장하시는 분들이 더러더러 계셔. 어. 그랬을 적에 어, 육효로 한번 보자는 얘기죠. 육효로. 어. 제가 이제 명리는 조금 그 과학 전에 제가 명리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올려놨어요. 어. 그래서 지금 육효를 하면서도 명리학에 대한 것들 한마디 한마디씩 얘기하는 것도 결코 이게 어, 그냥 헛들면 안 된다. 다 중요한 얘기다. 어. 또 시간 되면 지금은 제가 육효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어, 이제 좀 올려놓고 어, 다음에 또 어, 규장설에 대한 거 어, 계속 공부하고 있으니까 또 체계적으로 조금씩 올려놓고 예, 요런 요런 이제 템포로 요런 순서로 제가 이제 진행할까 해요. 이게 더 동업에서 이제 그러면 또 월과 일을 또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공망이라는 게 이게 신해다. 그러면 곧바로 임묘가 공망이다. 어, 동글뱅이 치고 어, 이제 이게 나와야 되는 거야, 이게. 예. 그러면 이제 개를 또 이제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개를. 어, 개를 내는데 이희하 개가 냈단 얘기죠. 이희하 개가. 아, 이, 이, 이희하 개가 아, 이, 나왔단 얘기죠. 어. 여기서 이게 동이 두 개가 됐어. 어, 동이 두 개가 됐을 적에는 음, 지하 명의가 되는 거야. 어. 어, 지하 명의. 그 유희하 계에서는 이게 새가 어, 이게 육이 이 육충계라는 얘기죠. 육충계. 똑같은 게 이렇게 유의하가 됐을 적이나 합계 상계가 똑같은 건 육충계라고 그래요. 육충계. 예.
육친괘라고 우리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 한문 못 써갖고 제가 죄송합니다. 어. 육친괘. 이게 세와 응을 나왔단 얘기야. 어. 세와 응을 나왔으면 여기서 또 이제, 예, 이 비신을 또 붙여야 될 거야. 비신은 십이지를 뜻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위해에서는 이거 묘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 어. 그쵸? 어. 묘축, 해, 유, 미, 사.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이제 수계를 또 잡아야 돼. 수계를 잡았을 적에, 어, 수계 같은 경우는 일간이라 그랬잖아요. 일간. 예, 수계는 일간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유, 육친을 또 붙여야지 뭐가 용신을 또 잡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수계를 붙이는 거야. 그러면 요거는 이하는 그냥 이화궁이야. 그냥 이화궁. 음. 어. 화를 뜻하는 거야. 근데 여기도 부를, 여기는 이제 부가 되겠죠. 부, 화니까. 어, 부, 이거는, 예, 손. 음, 이거는 좀 관. 음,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재. 예. 이거는 또 뭐가 되겠어? 손. 음, 이거는 형이 되는 거지. 이게 이제 다 된 거예요. 어, 그럼 용신을 찾아야 될 거예요. 용신을. 용신을 찾았을 적에는 내가 동업이니까 상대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항상 세와 응을 같이 봐줘야 돼요. 뭐 송사건, 뭐 송사가 있잖아요. 송사, 뭐, 음, 송사, 어, 뭐 소송이란 게 소송, 음, 소송. 이런 것도 상대가 나랑 있는 거야. 예, 또 계약 같은 거, 어, 동업사, 예, 이런 것들을 항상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용신을 새를 잡아야 되는 거야. 새. 나를 봐야 되는 거지. 반대는 또 응을 봐야 되고. 여기서도 동, 동했단 얘기야. 아, 동했으면 동, 이 동한 것도 또 잡아, 잡아줄 줄도 알아. 변효를. 그 변효가, 어, 변효가 또 새를 치는지, 광을, 관을 치든지, 이제 이런 것들도 보기 때문에 항상 이 동효를, 동이 됐으면 항상 변효를 또 잡아줘야 된다면, 이게 두 개가 변했으니까 이거 지가 된 거지, 지. 예. 팔곤지. 예. 곤지가 되면 쭉 쓰다 보면 여기가 축이 되고 요게 유가 된다는 얘기죠. 유. 어. 그러면 이것도 육친을 붙여봐. 육친을 붙이면 손이 되는 거고 요거는 뭐가 되겠어? 재가 되는 거야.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여기서 육수를 한번 붙여봐. 어, 육수를 붙여볼 적에 여기서 요거 요거 시, 시는 경은 백호부터 시작되나. 백호, 현무, 청명, 주자, 구진, 등사다. 이제 이렇게. 근데 등사에 어, 요게 이제 나의 이제 용신이 되는 거죠. 요게. 예. 이게 용신이 되는 거예요. 요게. 새가 되니까 용신. 어, 용신이 힘이 있나 없나 이제 보라고 얘기했습니다. 분명히. 예, 아주 중요하다고 얘기해서 그 머릿속에 꼭 새겨야 돼요. 용신은, 용신을 딱 찾았다. 그럼 용신이 힘이 있는지 없는지, 동했는지, 어, 그리고 또 어떤 동이 어, 나에게 또 그걸 하는지 생을 하는지, 요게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그거만 잘 보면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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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렇게 개내서 그림 딱 그려놓고 그거만 개만 내면, 예, 개내서 그거만 해석만 할 줄 알면 거의, 예, 다 공부하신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내가 이제 형이라는 게 이 사 역마지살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역마지살도 같이 봐주시면 좋다고 얘기합니다. 어, 형이 돼갖고 내가 동했어. 동했는데 보니까 여기가 재가 됐어. 어, 어, 재가 됐는데 이 재가 이 해두국식이야. 이 그걸 하는 거지. 예. 나는 이게 이게 또 이게 저, 이, 이 지장간 합을 알면 그만큼 더 많은 질 좋은 통변을 한다고 얘기했어요. 자, 여기 병에서 어, 여기 보면 지장간에 신, 병신수를 한다는 게 내가 돈을 갖고 어, 돈을 돈을 가져서 어, 돈을 가져갖고 일, 병신수니까 요게 형에서 수는 관이 된다는 얘기야. 관은 또 일, 일도 되고 직업도 되는 거예요. 예, 이건 이제 명리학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 그거를 모르면 통변을 그 그만큼 통변을 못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제가 일문일답이라 해갖고 간단하게 보자 그러면, 어, 그건 이제 나중에 하고 간단하게 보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일에서 월에서 어, 사신 형충 합이 됐어. 어. 어쨌든 간에 내가 극이 돼갖고 휘수가 돼서 극이 돼서 안 좋은 거야. 월, 월에서는 파도 되는 거지. 파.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일파도 되는 거야. 사시, 사해충이 됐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내가 힘이 약하, 약해서 뭘 움직일 수도 없는 거야. 내가 여기서 돈은 이 재라는 것은 돈도 되고 여자도 되는 거예요. 여자, 여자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내 돈 갖고 일을 벌리려고 그러지만 월파, 일파, 월파, 일파에 어, 휴수가 돼버리니까 내가 돈을 깨먹는 거다. 어. 일단적, 일, 일차적으로 그렇게 봐야 되는 거야. 다음에 이 응, 세응 관계, 동업, 동업을 얘기했으니까. 동업에 이제 중점을 둬야 되니까. 동업은 상대방이란 얘기지, 상대방. 어. 상대방도 나와 극이 되는 거야, 지금. 음. 그러니까 더, 두말할 나위가 없는 거야. 두말할 나위. 상대는 비, 여기 생을 받고 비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은 힘은 있어. 어, 상대가, 어, 상대는 그래도 나름대로 능력이 있고, 어, 힘이 있어갖고 추진할 능력이 되는 거야. 근데 본인이 안 되는 거야, 본인이. 그러니까 본인이 돈 갖고 엿다, 어, 꿇어 박아봤자 상대방만 조, 좋은 일만 시키는 거야. 나에게는 힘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동업하지 말아라. 답은 그거야, 답은. 깨먹는 거야, 깨먹는 거. 어. 이게 그렇게 얘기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어. 그 사주명리과장, 음, 그 사주명리학에서 명리의 원국을 보고, 어, 군겁쟁자가 됐는지 군비쟁자가 됐는지, 어, 그거 동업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게 용신의, 그해 용신이, 에, 그의 그 기륭화복이, 예, 대운이 용신운인지, 그 내가 제가 용신, 용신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너무 용신하지 말아라 그러신 분도 계신데, 그러면 간단하게 해서, 어, 길한지 쇠한지 그게 바로 용신과 기신운이에요. 그게 얼마나 중요해. 어. 그러니까 용신 용신 하는 거지. 어. 그걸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그, 큰 해석을 할 수 있어. 어. 용신 이런 게 다른 게 아니라, 어, 성패 양단을 알아볼 수 있고 기륭화복을 알아볼 수 있다는 얘기 했잖아요. 어, 무슨 흥한지 폐한지. 음. 그러면 그 대운이 내가 맞이하고 있는 그 대운이 좋은 운인지 나쁜 운인지 그거 먼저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용신 용신 하는 거야. 어. 그걸 모른다? 어. 그걸 모르면 어떻게 내가, 어, 사업을 하라 말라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물론 이렇게 간단하게는 나오죠. 이렇게도. 어, 그 뭐 육효 같은 경우는 많이 봐야 뭐 이것도 한 길게 가야 한 일, 뭐 일 년 정도의 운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어. 하지만 이게 대운은 십 년 단위로 가잖아. 십 년 단위로. 어. 그래서 그때 좋으면, 음, 좋으면 비록 내가 조금 첫 해에 내가 좀 돈을 까먹을 수 있고 그럴 수 있, 있을지언정, 어, 다음에 세운에도 좋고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 사람 재력이 있으니까 동업자가 재력이 있으니까 같이 가란 얘기지. 예. 미래를 볼, 보이면 대운의, 어, 그 흐름이 좋다, 어, 라고 했을 적에는 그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제가. 음. 그게 안 됐을 적에는 흉한, 흉한 대운을 맞이했을 적에는 아무리 이 동업해서 여기서 길한다고 손치더라도 결국은 그게 돈 깨먹는 거야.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잘 봐야 된다는 얘기지. 예. 그래서 제가 이 명, 이 한 가지 점술만 갖고 어, 상담 나눠서도 조금 부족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어, 전체적인 운세 보는 명리학만 갖고 또 해석을 해서도 조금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이 명리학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한두 가지의 힘을 칠 수 있는 점술학을 배워두시면 좋다. 어, 저는 이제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중에서 제가 어, 육효는, 육효의 특징은 사주 명리학 같은 거, 이, 어, 생년월일이 없, 없더라도 어, 그 사람이 계를 내든지 아니면 내가 계를 내서 하든지, 다만 이거 신에서 이 내주는 그런 답이기 때문에 애절한 마음으로, 어, 애절한 마음으로 진짜 그 사람이 간절한 마음으로 들어와서 해야지, 장난삼아 하고 내 목적이 당명사가 어, 있는데 분명히 있단 얘기야. 어, 근데 말하기 부끄럽고 말하기 싫어서 다른 쪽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것도. 어. 그러기 위해서는 또 이 학자는 이 점술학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신명과 같이 시, 신통을 해야 되는 거야. 교섭을, 교류를 해야 되는 거야. 서로다가 교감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계를 내기 위해서는 어떤 계를 내더라도 어, 그 신과의 소통이기 때문에 내가 항상 성찰하고 수행하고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그런 다음에 정중하게 어, 계를 내서, 계를 내야지만 좋은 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어, 해석만 잘한다? 그것도 아니야. 어, 계를 일단 잘 내서 해석을 잘 해서 상대방에게 일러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그게 삼일치가 되는 거야. 신과 또 내방각과 또 이 제자, 어, 학자와 같이 삼일치가 돼야지만 이 점술학을 배울 수가 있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